조위 왕조를 뒤흔든 당대 최강의 전략가 사마의. 하내군 5년 효경리에서 사마방의 차남으로 태어났다. 사마씨는 연암 원씨나 홍농 양씨에 조금 밀리지만 당대에 이미 손꼽히는 대호족 명문가였다. 사마방의 아들 8명이 모두 기재였고 그 가운데 사마의가 으뜸이었다. 208년 6월 출사 이후 조조가 한중에서 유비에게 패하자 사마의는 허도로 철군해 재정비해야 한다고 진언해 받아들여졌다. 조비 즉위 후에는 군사 기강과 국가 운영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위나라 핵심 중신으로 자리 잡았다. 조의 시기 5차례의 제갈량 북벌에서 사마의는 직접 전장을 누비며 위군을 안정적으로 지휘했다. 가정 전투에서 패한 뒤에도 방어선을 다져 촉군을 크게 막아냈고 조정은 그를 서쪽 국경을 지키는 최중요 인물로 평가했다. 조상이 권력을 독점하자 사마의는 병이 든 척하며 기회를 엿보다 고평릉 사변을 일으켰다. 정변은 순식간에 성공해 조상을 제거했고 이때부터 조위 조정의 실권은 사실상 사마의의 손에 들어왔다. 정변 이후 사마의는 대장군 태부로 국정을 장악했고 문무 인재들을 배치해 중앙정부를 안정시켰다. 그는 스스로 황제가 되는 길을 선택하진 않았지만 두 아들 사마사, 사마소가 후계틀을 이어받아 결국 진을 세우게 된다. 사마의 스스로 왕조를 연 적은 없지만 사마씨 천하의 기반을 완성한 인물.